우리 찬송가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찬송가 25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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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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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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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1편 11절에서 시편 31편 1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31편 11절에서 15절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예. 복된 새벽기도에 또 함께 하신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모든 대적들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또 이기게 해주시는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 31편 부분은 다 아시겠지만 다윗이 곤고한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했는지에 대해서 잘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11절도 그렇죠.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즉 여기서 대적들의 음모로 인해서 다윗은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압살롬의 어떤 반역의 사건, 그리고 사울왕의 쫓김을 당하는 그 일들, 그러면서 아, 정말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소망을 점점 두기 시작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정말 정냄이 다 떨어질 만큼 사람이나 세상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내가 없어 봐야 아, 정말 주님밖에 없구나. 광야에서 나를 내 목을 이 가람으로부터 벗어나 이 목을 축이게 하시고 이 배고픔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정말 하나님밖에 없구나 라는 게 느낄 때 사람은 기도라는 것을 하게 돼 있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돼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인생의 상황들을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이 겪으면서 오늘 이 자리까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사 내가 지금 그런 과정에 있다 한다면 여러분 더욱 예수를 의지하십시오. 정말 주님만이 모든 것에 해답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때 우리 삶에 부요가 있고 그리고 영원히 가라지 않은 생명수가 흘러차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1절로 13절까지는 그러한 비방으로 인한 탄식들을 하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욕을 당하고 라는 단어, 헤르파라는 단어는 비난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경멸을 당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 참 내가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 되나? 아, 참 목회를 하다 보면 그런 일이 많죠. 그런데 그때일수록 그래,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모든 것이 나음을 입는 거지. 내 힘으로 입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주님께서 내 대신 채찍에 맞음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가 나음을 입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더 십자가를 묵상하게 되고 주님께로 한 걸음 더 나가게 되고요. 왜요? 주님은 내 죄 때문에, 본인의 죄가 아니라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의 멋진 고통을 다 당하신 분이니까.
그래서 더 십자가로 가까이 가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윗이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라는 것을 보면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나의 가까운 사람들에게 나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마치 전염병 환자 보는 것처럼 그렇게 봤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코로나19 때 그런 경험들 했잖아요. 특히 우리 일곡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그런 과정들을 잘 극복했습니다. 코로나 그때 초창기에 걸렸으면 이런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 뭐 마치 벌레 보듯 하고, 마치 전염병 환자 막 보듯 하고. 참 세상의 민심이라는 것은 가혹합니다, 여러분. 저도 기억을 해요. 이제 저는 이런 상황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코로나19 때 초창기 때 대구에서 막 그 창궐했었잖아요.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죠? 대구를 폐쇄하자고 했어요. <laughs> 여러분, 한 도시를 폐쇄한다는 의미를 아세요? 그러니까 도시 자체를 격리하자는 얘기예요, 그냥. 어마무시했습니다, 그때 상황들이. 대단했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마스크가 없어서 출근을 못했고 <laughs> 마스크 사려고 그거 <laughs> 약국에 줄을 섰었습니다. 마스크 한 장이 최고가로 올랐고, 그러한 상황을 다윗이 온몸으로 겪고 있다라고 보시면 야, 정확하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은 무리들의 비방으로 인해서, 반역으로 인해서 쫓겨가는, 한낱 전염병 환자 같은 그러한 취급을 받으면서 도망자의 신사가 되는 그런 상황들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 다윗과 누가 만나거나 관계하면 또 바로 와서 사울 왕이 아시죠? 그 제사장이라도 다 죽여버렸다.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마음이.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입술에 복록의 열매를 맺는 방법 가운데 우리가 배웠죠. 입술을 지킬 때가 언제라고요? 이때요. 비방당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많은 사람들이 그 힘들고 어려울 때 자기 입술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입술의 복록의 열매를 맺기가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끝까지 욥처럼 자신의 마음, 그리고 자신의 생각, 자신의 입술을 주님께 합당하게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 말씀 보니까 내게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 여러분, 죽은 자에게 누가 마음을 둡니까? 그렇죠? 죽은 자에게 누가 대화를 하겠어요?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것이고 점점 잊혀져 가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지금 그러한 상황 같더라. 네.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런 상황이 오잖아요. 네. 여러분, 근데 그게 하나님의 힘으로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돼요. 사람의 힘으로 극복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하면 누구 의지할 거예요? 맨 사람 의지합니다. 근데 그것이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때부터 진짜 세상을 배우는 거죠. 네. 사업뿐만이겠습니까? 직장 다니다 보면 그런 일이 있죠. 정말 외로울 때 있거든요. 네. 여러분, 신앙의 힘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모든 상황들 그렇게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서 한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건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여기서 깨진 그릇은 파기한 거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무가치한 존재로 철저히 외면당하고 무시받는. 여러분, 깨진 그릇은 대부분 어디로 가죠? 예, 다 버림을 당하죠. 누가 깨진 그릇에 소망을 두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일날에도 그 킨츠키 장인의 손에 들린 그 그릇, 깨졌지만 그 깨진 것을 그냥 버리지 않고 그 깨진 마음을, 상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다윗의 마음을 다 조각조각 붙입니다.
힘든 마음을 다 조각조각 붙입니다. 예수의 보혈로. 그리고 그 조각조각 붙인 그 틈을 주님의 보혈로 다시 메우고 성령의 기름으로 바르시죠. 여러분, 주일날 보여드렸던 그 사진 기억나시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 자국이 그냥 아주 보기 흉한 흉터가 아니라 영광의 상처 같은, 주님의 보혈이 흐르면 우리네 삶이 그렇게 바뀐다는 것. 성령의 기름이 내 깨진 아프고 힘든 그 마음들을 흐르고 흐르고 채워주시면 그 그릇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 작품. 여러분, 주님의 손길이 닿는 것은 다 그러한 작품으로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깨졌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삶이 깨진 것 같습니까? 다시 회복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주님의 손에 들리면 금그릇이든 은그릇이든 나무그릇이든 질그릇이든 깨진 그릇이라 할지라도 최고의 그릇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아버지, 이 새벽에 내 깨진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람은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버리지 아니하고 복음의, 구원의, 축복의 최고의 그릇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나를 작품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네 기도인 것이고 그 은혜를 깨달아 은혜를 구하는 심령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심령이 되셔서 이 새벽을 아름답게 깨우시고 그리고 또한 영적으로 더 깨우셔서 주님 앞에 존귀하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일궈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죽은 자 같고 잊어버린 자 같고 깨진 그릇과 같은 낙심과 낙담과 절망과 아픔과 실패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하나님만이 내 마음을 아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하지 아니하고는 내 삶을 해석할 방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그런 모든 마음과 힘듦과 어려움들을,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오니 아바 아버지께서 주님의 보혈로 붙여주시고 그 상처와 자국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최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일곡중앙교회와 성도들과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교제 감화 역사하심이 이제는 킨츠키의 장인이 되어 나의 모든 것을 어루만지시고 최고의 작품으로 빚어가는 하나의 하루의 삶이요 그리고 가정임을 깨달아 오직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최고의 삶을 살아내겠노라. 축복의 삶을 살아내겠노라. 100배의 결실을 맺는 삶을 살겠노라 고백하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일곡중앙교회 성도님들과 이 새벽을 깨우는 새벽기도 용사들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의 응답의 역사와 깊이 패인 상처, 그 상처가 영광의 자국임을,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그러한 축복임을 깨달은 모든 성도들의 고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일창 외치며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바사라바리야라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성령의